안녕하세요. Auto Drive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희 채널은 최신 자동차, 트럭, 그리고 모험 차량에 대한 깊이 있는 리뷰와 인사이트를 제공하여 여러분의 라이프스타일에 맞는 완벽한 차량을 선택하는 데 도움을 드립니다. 자동차와 여행을 좋아하시거나 최신 자동차 소식을 빠르게 접하고 싶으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을 꼭 해주세요. 오늘 소개할 차량은 단순한 트럭도 아니고 단순한 밴도 아닙니다. 업무와 모험을 모두 만족시킬 수 있는 다재다능한 차량, 바로 완전히 새롭게 태어난 2026년형 기아 K2500 캠퍼밴입니다. 최근 몇 년 동안 기아는 놀라운 성장을 보여주며 브랜드 이미지를 한층 높여왔습니다. 세단과 SUV에서 입지를 다진 기아가 이번에는 완전히 새로운 영역으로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기존 K2500은 소규모 비즈니스나 배달 차량으로 사랑받아왔지만 2026년형 모델은 완전히 새로운 비전을 담고 있습니다. 평일에는 실용적인 업무 차량으로, 주말에는 자유로운 여행과 캠핑을 즐길 수 있는 캠퍼밴으로 변신해 하나의 차량으로 두 가지 역할을 완벽하게 해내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외관 디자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2026년형 K2500은 한눈에 봐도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전면부는 완전히 새로워졌으며 넓어진 그릴과 날카로운 LED 헤드라이트, 그리고 세련된 바디 라인이 어우러져 이전보다 훨씬 현대적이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단순히 디자인만 좋아진 것이 아니라 공기역학적인 설계를 통해 연비 효율까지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장거리 여행을 자주 다니는 캠퍼밴 사용자에게는 특히 반가운 변화입니다. 또한 차체의 내구성을 높이기 위해 주요 부위를 보강하여 도시 주행뿐 아니라 험한 길에서도 안정적인 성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이 차량의 진정한 매력이 드러납니다. 기아는 한정된 공간을 최대한 활용하기 위해 세심하게 설계했습니다. 접이식 침대, 미니 싱크대와 냉장고가 포함된 작은 주방, 그리고 다양한 모듈형 수납 공간이 있어 사용자 필요에 맞춰 자유롭게 재배치할 수 있습니다. 장시간 여행을 즐기기 위해 작은 휴식 공간도 마련되어 있으며 바닥 밑과 천장에는 숨겨진 수납 공간이 있어 캠핑 장비나 짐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내부 조명은 LED로 구성되어 있어 밤에도 아늑하고 따뜻한 분위기를 연출하며 팝업 루프 옵션을 선택하면 서서 움직일 수 있는 공간이 생기거나 추가 침대를 설치할 수 있어 가족 단위 여행자에게 안성맞춤입니다. 엔진 옵션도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강력한 토크가 필요한 사용자들을 위해 터보 디젤 엔진을, 그리고 친환경적이고 조용한 주행을 원하는 사용자들을 위해 하이브리드 모델을 제공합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장거리 여행에서 뛰어난 연비와 정숙성을 자랑하면서도 캠핑 장비를 싣고도 안정적인 파워를 발휘합니다.
두 엔진 모두 부드러운 자동 변속기와 짝을 이루며 후륜구동과 사륜구동을 선택할 수 있어 오프로드 모험까지 커버할 수 있습니다. 2026 K2500 위 기술 사양도 눈에 띕니다. 대형 디지털 터치스크린은 내비게이션, 엔터테인먼트, 차량 설정을 한 화면에서 통합적으로 관리할 수 있게 해줍니다. 내장 와이파이와 여러 개의 USB 포트, 무선 충전 기능까지 지원해 이동 중에도 스마트 기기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장거리 여행이나 원격 근무를 계획하는 사용자에게는 차량이 곧 사무실이자 집이 되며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해줍니다. 안전성 역시 기아의 강점 중 하나입니다. 2026 K2500N은 최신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탑재되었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모니터링, 그리고 360도 surround view 카메라가 포함되어 있어 도시의 복잡한 도로부터 캠핑장의 좁은 공간까지 안전하고 편리하게 주행할 수 있습니다. 이 캠퍼밴이 특별한 이유는 그 뛰어난 다목적성에 있습니다. 평일에는 넓은 적재 공간을 활용해 업무용 차량으로 사용하다가 주말에는 안락한 캠핑카로 변신해 새로운 모험을 떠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 역할을 동시에 해낼 수 있는 차량은 매우 드뭅니다. 주행감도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기아는 2026 모델을 위해 서스펜션을 새롭게 튜닝하여 짐을 가득 실은 상태에서도 안정적이고 부드러운 주행을 제공합니다. 또한 소음 차단 성능을 개선하여 장거리 이동 시에도 실내가 조용하고 쾌적합니다. 시트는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장시간 운전에도 편안함을 유지할 수 있으며 옵션으로 통풍 및 열선 시트를 선택할 수 있어 사계절 내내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속 가능성에 대한 고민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하이브리드 powertrain은 배출가스를 줄여 친환경적인 이동을 가능하게 하며 실내 마감재의 상당 부분은 재활용 친환경 소재로 제작되었습니다. 이는 운전자에게는 만족을, 그리고 지구에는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변화입니다. 2026년형 기아 K2500 캠퍼밴은 단순한 차량을 넘어 새로운 라이프스타일을 제안하는 존재입니다. 견고하고 세련된 디자인, 첨단 기술, 뛰어난 활용성을 모두 갖춘 이 차량은 비즈니스와 여행을 동시에 즐기는 사람들에게 완벽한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새로운 K2500 캠퍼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시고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Auto Drive는 앞으로도 흥미로운 리뷰와 최신 차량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계속 앞으로 달려나가세요.